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7월 28일 저녁에 방송된 KBS 생생정보 우아한 식당은 전남 여수로 떠납니다. 여수시 고소동 이순신 광장 주변에서 노랑 새조개로 유명한 여수 새조개 행운 무궁화 식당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요즘 제철인 노랑 새조개가 메인 요리로 여수 낭만포차에서도 가까운 거리에 있는 신상 새조개 맛집입니다. 하루에 딱 30팀만 받는 집입니다. 이곳에는 노랑 새조개 샤브샤브와 노랑 새조개 삼합이 대표 메뉴입니다. 노랑 새조개 삼합, 즉 황금 새조개 삼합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전복, 새우, 한돈, 버섯, 새조개 등을 구워서 삼합으로 즐길 수 있는데 각각의 재료들 특성을 살려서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직원들이 직접 구워줍니다. 뜨겁게 달군 팬에 고소한 버터를 두른 뒤에 익혀주기 때문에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바다의 숨은 황금이라고 불리는 노랑 새조개는 고급 조개로 새의 부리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새조개로 불리지만 노랑 새조개는 갑자기 유명해진 조개가 아닙니다. 생산되는 양이 적고 그나마도 전량 일본, 중국으로 수출되었기 때문에 쉽게 볼 수 없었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 수출량이 줄어들고 조업량이 늘어난 덕에 28년 만에 국내 유통을 시작해 산지에 가지 않고도 노랑 새조개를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노랑 새조개는 통영 욕지도에서 채취합니다. 보통 새조개가 12월에서 봄까지가 제철이라면 노랑 새조개는 4월에서 11월까지 채취하는데 6월에서 8월 이 여름이 제철입니다. 일반 새조개의 다리는 초콜릿 색이지만 노랑 새조개는 노란색을 띠기 때문에 일반 새조개에 비해 생소하게 느껴질 겁니다. 노랑 새조개는 달큰한 맛의 일품인 샤브샤브가 인기 메뉴입니다. 손질한 황금 새조개를 뜨거운 육수에 살짝 담갔다가 채소와 함께 먹으면 환상의 맛인데요. 기력이 달리기 쉬운 여름철 보양식으로도 그만입니다. 노랑 새조개 손질은 레몬과 천일염을 얼음물에 넣고 노랑 새조개를 살짝 담갔다 뺍니다. 혹시 모를 비브리오균과 오염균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여기에 비단 가리비와 홍새우, 여수 돌문어, 차돌박이까지 얹어내면은 노랑 새조개 샤브샤브 세팅이 완료됩니다.
손님들은 육수가 보약이라고 극찬을 하는데요. 새조개 샤브샤브 육수는 엄나무를 비롯해 헛개나무, 헛개열매, 새조개 샤브샤브 육수는 엄나무를 비롯해 헛개나무, 헛개열매, 황기, 꾸지뽕잎, 녹각, 벌나무, 청미래 덩쿨뿌리 등 매일 아침 8가지 한약재와 양파, 대파를 넣고 육수를 만든다고 합니다. 재료를 다 넣고 2시간을 우리면 1차 육수가 완성이 되는데, 마지막으로 2차 비법 육수, 여수 돌문어를 삶은 육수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수에 가면 제철 맞은 고급 조개, 노랑 새조개 샤브샤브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KBS 생생정보 여수 노랑 새조개로 유명한 여수 새조개 행운 무궁화 식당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